김종곤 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서 현장에서 전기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시설관리 파트에서 일하시는 분들 정말 노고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 덕분에 우리가 편안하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대한민국의 산업발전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자님께서 에이엘티에스와 ATS, 음, 생긴 거는 비슷하죠. 에이티에스하고 에이엘티에스하고 L자 하나 차이인데 구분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댓글을 주셔서 오늘 이 정식 수변전 설비를 가지고 간단하게 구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엘티에스와 에이티에스가 어떻게 사전적으로 다른지 먼저 미-, 밑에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에이엘티에스는요, Automatic Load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Local 아닙니다. Load Transfer Switch입니다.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 그러니까 이 에이엘티에스는 공급이 A와 B가 있다라면 이 공급되는 그 공급원을 바꿔주는 게 에이엘티에스고요. 에이티에스는 자동 전환 개폐기입니다. 자동 전환 개폐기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발전 전원과 한전 전원을 교환해 주는 거, 전환시켜 주는 게 바로 에이티에스죠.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비에스는 Load Break Switch죠. 부하 개폐기, 정식 수 변전 설비에서 최초 인입구 최첨단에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이 계기용 변성기고요. 이 계기용 변성기는 고압을 저압으로, 그리고 대전류를 소전류로 다운시켜서 한전의 원격 검침이 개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력분을 공급하는 게 바로 이 계기용 변성기고요. 피티는 이만 이천구백을 바로 잴 수 없기 때문에 백십으로 다운시켜서 그 전압분을 공급을 하는 게 이 피티고요. Vacuum circuit breaker, 진공 차단기, 참 중요한 차단기죠. 우리가 어떤 뒤후단에 변압기라든지 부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곳에서 차단을 해주고요. Under voltage relay, 즉 부족 전압계에 의해서 정전됐을 때 이 진공 차단기가 차단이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차단기라 할 수 있고요. 여기까지는 이만 이천구백이 흘러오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판넬을 특고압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변압기 일 차까지 포함됩니다. 변압기 일 차까지 이만 이천구백이 흘러가다가 이 변압기 전면에 델타 결선이죠. 뒤로 돌려보면 Y 결선입니다. 그래서 이 변압기를 거치면 그때사 삼백팔십이 돼가지고요. 이 삼백팔십은 선간전압이죠. 이 삼백팔십이 이렇게 흘러서 이 에이씨비로 흘러오죠. 그래서 티알 후단부터는 삼백팔십 볼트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시행된 케이이씨 한국전기설비 기준에 의해서 일 킬로와트 이하니까 뭐라고 그래요? 저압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씨비는 기중차단기죠. 기중차단기가 삼백팔십 볼트가 들어오면 지금 이 오른편에 busbar하고 엠씨씨비가 많이 있죠. 이 분전반에 전원을 공급을 하는데 일단은 저압반의 에이씨비에서 에이티에스를 거쳐서 갑니다. 오, 에이씨비에서 부하로 바로 가도 되는데 에이티에스를 왜 거칠까요? 이 에이티에스는 Auto Transfer Switch입니다. 자동으로 절환이 됩니다. 무슨 뜻이냐? 한전 전원에 붙어 있다가 한전 전원이 정전이 되면 발전 전원에 붙어서 발전 전원에 삼백팔십을 부하에 공급을 해주는데요. 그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이 엘비에스로부터 이 한전의 정전이 되게 되면 이 브이씨비에 있는 유브이알 부족전압기가 트립되면서 그 신호를 발전기로 주면요, 발전기가 웽 하고 돌아가겠죠. 발전기가 돌아가면 바로 이 에이씨비가 투입이 됩니까? 아닙니다. 왜냐? 발전기가 제로 알피엠, 그러니까 제로라는 회전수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이 발전기가 삼백팔십이 되기 위해서는 약 천팔백 알피엠, 일 분에 천팔백 정도의 회전력이 올라야 삼백팔십 볼트 그리고 육십 헤르츠가 발생이 돼서 그때사 에이씨비가 투입이 되고요. 에이씨비가 투입되고 나서 이 에이티에스가 이미 이제 한전 전원은 안 들어오니까 이 에이티에스가 한전 전원 쪽에 접점이 붙어 있다가 이 에이씨비에서 보내준 삼백팔십이 오자마자, 오자마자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라도 쓰겠습니다 라고 받아서 이 부하로 숑 보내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에이티에스입니다. 그래서 에이티에스는 결론적으로 어디에 붙어 있습니까? 저압반에 붙어 있습니다. 저압반에 붙어 있어서 한전 전원이 정전됐을 때는 발전기 쪽에 붙어서 발전 전원을 사용을 하고요. 물론 아파트 같으면 전 세대에 공급이 되는 게 아니고 공용 부분, 아파트 관리사무소나 경비실이나 어린이집이나 노인정이나 펌프시설이나 소방시설이나 지하주차장이나 가로등이나 이런 데만 공급을 해주죠. 세대는 공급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전 전원이 정전됐을 때는 발전 전원을, 그리고 한전 전원이 복전됐을 때는 다시 발전 전원 측에서 한전 전원 쪽으로 어떻게 해요? 트랜스퍼.
전환되는 스위치가 바로 자동 전환 개폐기 ATS. 그래서 이게 어디에 있다고요? 저압반에 붙었습니다. 하지만 ALTS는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LBS 특고압반 전단에 붙어 있어요. 전단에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위로 갈까, 밑으로 갈까, 이렇게 스탠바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주 얍삽하게, 얍삽하게 위로 갈까, 밑으로 갈까. 자, 이곳이 지금 창원에 있는 아주 큰 병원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원의 큰 병원에, 대형 병원의 수변전실이라면 지금 수술을 집도할 수도 있고요. 이, 삼억 되는 그러한 뭐 엠알아이 같은 기기가 돌아가기도 하고요. 정전이 되면 안 되겠죠. 물론 유피에스가 있습니다. 유피에스가 있지만 유피에스는 계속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중요한, 그리고 또 국가 기반 시설이라든지 군부대라든지 이런 데는 정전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엘비에스가 딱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어요. 감시를 하고 있다가, 자, 이 병원이 창원에 있는 대형 병원이라고 그랬어요. 이 병원의 창녕 변전소로부터 전원을 받고요. 그리고 마산 변전소로부터 또 하나의 전원을 이 회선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진실이냐? 아닙니다. 요건 제가 설정한 거예요. 실제로 이 대형 병원이란 것도 존재하지 않고요. 마산 변전소, 창녕 변전소에서 이렇게 전기를 공급을 하는지도 몰라요. 그냥 설정입니다. 어찌됐든 이 대형 병원이 눈치를 딱 보고 있다가 창녕 변전소에서 잘 올 때는 창녕 변전소에 이 접점을 위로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전원을 멋지게 받고 있다가 창녕 변전소 쪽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전기가 안 오면 어디로 붙습니까? 그렇죠. 마산 변전소에 딱 눈치를 보고 있다가 이쪽에 붙어야 되겠죠. 그죠? 딱 붙어가지고 마산 변전소에 있는 전기를 받다가 또 마산 변전소 쪽에 이상이 있으면 창녕 변전소로 바꿔야 되겠죠. Automatic lo, load, load입니다. Automatic load transfer. 말 그대로 자동으로 부하가 어디? 활성화되어 있는 전원 쪽에 딱 붙어서 껌딱지처럼 붙어서 전원을 받는 것이 에이엘티에스입니다. 자, 정리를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수변전 설비에서 부하 개폐기 전단에 붙어서, 특고압반 전단에 붙어서 두 개의 회선에서, 두 개의 회선에서 활성화된 부분에 전원을 받아서 전원을 공급을 해주는 것이 ALTS, 즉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고요. 수변전 설비의 내부의 저압반에 발전 전원과 한전 전원을 골라서 연결을 하는 것이 바로 에이티에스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정근 티비였습니다.